한 남자가 빵 한 덩어리를 훔쳤다는 이유만으로 십구 년형을 선고받았는데 매일같이 물에 젖은 채 가장 힘든 노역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 드디어 형기를 마친 날 교도소장은 그를 풀어주길 거부하며 수백 파운드나 되는 나무를 혼자 힘으로 날라오라는 말도 안 되는 임무를 내렸죠. 장발장은 있는 힘을 다해 나무를 등에 짊어지고 교도소장 앞까지 가져왔고 그제야 교도소장은 마지못해 석방 서류를 건넸지만 장발장은 곧바로 뭔가 이상하다는 걸 눈치챘습니다. 노란색 서류에는 그가 위험한 인물이라고 선명하게 적혀 있었는데 알고 보니 그의 자유란 건 가석방에 불과했고 매주 경찰서에 출두해야 하는 상황이었죠. 장발장은 몹시 화가 났습니다. 그는 굶주린 조카를 살리려고 빵을 훔쳤을 뿐인데 오 년형을 선고받았고 교도소장의 끊임없는 괴롭힘 때문에 형기가 십구 년까지 늘어났는데 이제 막 풀려났다 싶으니 진짜 자유는 여전히 없는 거였습니다. 그는 잘난 척하는 교도소장이 너무 싫었지만 이를 악물고 석방 서류를 받아들였는데 그가 몰랐던 건 교도소 밖에서 그를 기다리는 게 매주 출두를 요구하는 경찰만이 아니라 훨씬 더 가혹한 세상이라는 거였죠. 그는 일자리를 찾아 여기저기 돌아다녔지만 위험한 전과자를 고용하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고 마을에서 구걸을 해봤지만 사람들은 그를 쫓아냈습니다. 심지어 아이들까지 어른들을 따라하며 돌을 던지며 그를 쫓아버렸죠. 밤이 되자 그는 마구간에 숨었지만 주인은 더러워진다며 나가라고 우겼고 눈발이 날리는 가운데 배고프고 얼어붙은 장발장은 할 수 없이 묘비 옆에서 밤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 갑자기 주교가 나타났는데 알고 보니 그곳은 묘지가 아니라 교회뜰이었던 것이었죠. 주교는 그를 따뜻하게 안으로 초대해 폭풍을 피하게 해줬고 성찬을 차려주고 따뜻한 침대까지 내어줬지만 장발장은 이미 세상에 대한 절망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의 귀중한 은제품을 훔쳐 밤중에 도망쳤는데 팔기도 전에 경찰에게 잡혀서 끌려왔고 경찰은 훔친 물건을 들이밀며 주교에게 범죄 사실을 확인해 달라고 했죠. 그런데 놀랍게도 주교는 그게 선물이라고 말하더니 테이블 위에 비싼 촛대까지 집어들고는 장발장에게 가장 귀중한 걸 두고 갔다고 말했고 경찰은 할 수 없이 그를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교는 조용히 장발장에게 그 은으로 정직하고 올바른 삶을 살라고 당부했는데 그의 말은 장발장의 마음 깊은 곳을 건드렸죠. 이십 년 넘게 이어진 부당함과 고문은 그에게서 희망을 완전히 빼앗았지만 주교는 나락 끝에서 그의 영혼을 다시 끌어올렸고 자비가 무엇인지 가르쳐줬습니다. 장발장은 인생을 바꾸기로 결심했고 치욕스러운 과거를 상징하는 석방 서류를 찢어버린 뒤 다른 이름으로 새로운 삶을 시작했죠. 빵 한 덩이가 인생을 십구 년이나 빼앗아가는 게 말이 되나요?